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해야 할 일을 자꾸 미루고 회의 중 딴 생각에 빠지고 집중 못해 실수 연발. 단순 건망증일까요? 아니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일까요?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생각보다 흔합니다. 성인의 약 삼에서 오 퍼센트가 겪고 있죠. 그렇다면 어떻게 구분할까요? 지속성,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문제가 이어집니다. 영향력, 단순 실수가 아니라 직장 생활이나 대인관계에 큰 문제를 만듭니다. 집중 패턴, 좋아하는 건 몰입하지만 관심 없는 건 오 분도 못 버팁니다. 충동성, 말 끊기, 즉흥적 소비, 후회할 행동 반복이 잦습니다. 에이디에이치디는 의지 부족이 아니라 뇌의 실행 기능 차이에서 오는 문제입니다. 혹시 내 얘기 같다 느껴지셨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세요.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